첫 번째로 자소서 쓰는 적정 시기에 대해서 질문을 해주셨는데, 저는 십일월 정도의 벼락치기식으로 썼고 평소에 키워드 정도만 적는 정도로 했어요. 만약 시간적 여유가 없다 하면은 여름방학이나 추석 연휴 기간을 추천드리는데요. 개인적으로는 추석 연휴 기간이 가장 좋은 게 추석 연휴에는 친척들도 오고 해서 공부에 온전히 집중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그 시간에 조금 비교적 집중을 덜해도 쓸 수 있는 자소서 같은 거, 자소서 학과 전공 찾아보고 요런 데 시간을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평소에는 키워드 정도만 적어놓고 어느 한 시기를 정해가지고 자신의 스토리 라인에 따라서 정리를 하면 된다는 건데요. 일단 동일계인 분들은 자기가 이 전적대학교에서 이 전공을 수강하면서 내 진로를 위해서 이러이러한 점을 노력을 했고 편입학하여서 이러한 행사에 참여하고 싶다, 이런 식으로 내용을 서술해 주시면 돼요. 그게 아무래도 진로와 관련되면 더 좋겠죠. 그래서 시기는 크게 중요한 게 아니지만 그 시기가 닥쳤을 때 어떠한 내용으로 자소서를 써야 될지 시간을 많이 소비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평소에 어떠한 키워드와 스토리라인으로 글을 적어 날-, 나갈지 그런 핸드폰 메모장에 이동 중에 그냥 공부하기 싫을 때 그때 조금 조금씩 적어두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공부하기 조금 힘들 때 내가 가려는 학과 전공에 대해서 뭐 유튜브 영상도 찾아보고 관련 신문, 잡지 같은 것도 보고 하면서 그에 관한 전공에 대한 그런 어떠한 점에 내가 흥미를 느꼈는지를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노는 시간을 조금 쪼개서 자소서의 키워드를 생각하는 데 시간을 투자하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또한 이제 편입을 할 때 학과를 바꾸는 비동일계는 자소서를 어떻게 써야 되나요? 라는 질문들이 꽤 많이 있었는데요. 이 부분은 저도 동일계였지만 전작대학교에서 한 동아리 활동, 대외 활동, 뭐 그런 게 아무것도 없었어요. 심지어 학과 공부도 막 그렇게 열심히 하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저도 거의 비동일계와 마찬가지인 동일계였는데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든 내가 그 전공, 바꾸려는 전공에 대해 흥미를 갖게 된 그런 계기와 내가 그 흥미를 갖게 된 그 과목, 그리고 어떠한 그 연구 분야에 대해서 나는 학교에 편입학해서 어떻게 할 것이고 어떻게 해서 내 진로에 다가가고 싶다, 이런 식으로 서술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학과를 바꾸는 명분을 서술을 해주는 게 좋아요. 또 세 번째로 이제 첨삭을 받아야 할까? 라는 질문도 많이 해주셨는데요. 우선 저는 십일월에 첨삭 세 번을 받았어요. 그 세 번을 받고 모든 학교의 과가 동일하기 때문에 학과, 학교별로 타겟팅해서 내용만 살짝 한 몇 줄 정도 수정하는 식으로 제출을 했어요. 근데 제가 첨삭까지 받아본 입장으로서 음, 첨삭을 받더라도 주제 선정은 자기가 하고 자기가 스토리 라인을 만들어 나가는 거기 때문에, 제가 첨삭을 받았던 이유는 학교 병행을 하면서 수정하고 보완을 할 때 시간을 낼 여유 자체가 없었고, 또 시간을 이렇게 정해진 시간에 잡아서 쓰지 않으면 정말로 마감 기한 때까지 못 쓸 것 같다라는 두려움이 있어서 신청을 하게 되었는데, 제가 만약에 시간적 여유가 되었다면은 굳이 첨삭을 안 받고 저 혼자서 써서 제출을 할 것 같습니다. 첨삭을 봐주시는 분들이 보통 그 해당 분야에 대한 전공 지식이 있는 분들이라기보다는 언어적으로 교정을 잘 해주시고 센스가 있으신 분들이어서 내 전공 지식에 대한 구체적인 그러한 것들은 잘 모르세요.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들은 어차피 다 자기가 써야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저는 첨삭은 필수적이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만약 나는 너무 글 솜씨가 없어. 나는 써야 할 내용이 뭔지는 정확하게 알겠는데 어떻게 서술해야 될지를 모르겠어 하시는 분들은 첨삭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첨삭을 하더라도 이게 바로 일 대일로 해주는 데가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학생이 앉아서 그 첨삭 시간 내에서 수정을 하고 강의를 해주시는 부분도 일 대일이 아니라 주로 그 판서 앞에서 어떤 내용을 서술하면 좋을지 이렇게 설명을 해주시는 정도여서 사실상 내가 쓰는 거예요. 또 많이들 물어봐 주시는 게 주제 선정은 어떻게 해요? 라고 여쭤보시는데, 주제 선정은 저는 한 활동이 아무것도 없어서 내가 디지털 공학 과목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고 어떠한 부분에서 매력을 느꼈는지 위주로 지원 동기에 적었고요. 만약에 자기가 한 대단한 대외 활동이 있다면은 그 내용을 중점적으로 쓰셔도 좋을 것 같아요. 또 이제 자소서가 합격해주는 영향력이 어느 정도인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요. 저는 자소서는 그냥 내가 추합 오 번을 하느냐 아니면 최초합을 하느냐 이 정도를 갈라주는 그러한 영향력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물론 중앙대는 서류 비율이 사십 퍼센트인가 그랬을 거예요. 그런 학교의 경우에는 자소서 영향력이 조금 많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뿐만 아니라 무슨 활동 내역 이런 것도 어느 정도 영향력이 있다고 생각을 하지만 나머지 한양대학교나 성균관대학교, 뭐 건국대학교의 경우에는 자소서보다는 필기 점수가 훨씬 중요하고, 또 면접이 있는 학교에서 그 자소서에 대한 내용을 어떻게 말을 해나가느냐가 더 중요한 것 같아요. 만약에 자소서에 이렇게 저렇쿵 이렇게 썼는데 면접에서 물어봤는데 나 모른다 이렇게 말을 하면은 그럼 이제 자소서가 마이너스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겠죠? 근데 이제 자소서를 이렇게 썼는데 면접에서 그에 관한 질문이 들어왔을 때 내가 조금 조리 있게 말을 잘했어. 그러면은 도움이 될 수도 있겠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일단 필기 점수입니다.
그러나 이제 자기가 필기 점수가 약간 아쉬울 때 자소서가 그 부분을 보완해 줄 수는 있다 인 것 같아요. 그리고 학업계획서의 영향력이 어느 정도인지 수치적으로 보여드리고 싶어서 작년, 즉 이십삼 학년도 편입학 모집 요강을 들고 왔는데요. 이건 참고로 한양대학교 기준이에요. 인문계의 경우에는 이 단계에서 영어 칠십, 서류 삼십으로 보고 있고, 자연계의 경우에는 영어 이십, 수학 오십, 그리고 서류는 삼십으로 영어 점수보다는 더 비율이 많이 반영되는데 수학보다는 적게 반영되죠. 결국에 영어 수학을 합친 비율이 칠십이니까 당연히 필기가 서류보다 중요해요. 그런데 이 서류에는 학업계획서만 있는 게 아니고 뭐 전적대 학점, 뭐 다른 거 기타 등등이 있겠죠. 근데 사실상 학점은 그렇게 큰 영향력을 좌우하지 않는다고 해요. 그래서 뭐 요 정도의 느낌으로 받아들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필기 점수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린 이유는 일 단계 전형을 합격하기 위해서는 일 단계에서는 필기 점수만 봐요. 그래서 일단 필기를 잘 봐야지 서류를 낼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은 인문계는 뭐 저희, 저는 이게 한 명 이상인 모집단이라는 게 거의 대부분이 일반 편입이에요. 그리고 한 명 모집단위는 거의 대부분이 학사 편입이거나 그 일반 편입 중에서 문과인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오 배수, 사 배수, 삼 배수 내외에 들어야지 자소서를 제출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보면은 아, 내가 삼 배수 안에도 못 들겠어? 라고 생각이 들 수 있지만 생각보다 여기 안에 들기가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필기 공부를 열심히 합시다. 후반부에 아마 필기 공부랑 자소서 쓰는 시간 때문에 많이 고민이신 분들이 많을 텐데, 자소서 쓰다가 필기 공부 아예 못할 거면은 자소서 그냥 깔끔하게 빠르게 쓰시고 필기 공부에 집중하시는 게 나아요. 결국에 필기 일 차에서 붙지 못하면 자소서를 내지 못하는 상황이 올 수도 있으니까 항상 일 순위는 필기 공부입니다. 네, 그러면은 제가 실제로 썼던 자소서를 바탕으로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그럼 실제로 제가 썼던 자소서를 보면서 얘기하면 더 와닿으실 것 같아서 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가장 중요한 점은 이제 질문 항목을 보는 게 중요해요. 이게 모든 학교마다 동일한 게 아니라 학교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질문 항목에 따른 자소서 작성을 잘 해야 되겠죠.
우선 첫 번째 항목은 거의 대부분의 학교가 지원 동기를 물어보는데요. 저는 전적대학교 전공과 같은 전공을 했어요. 근데 한 활동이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전공 수업에서 어떠한 부분에 흥미를 느끼게 되었고, 전공 실험 부분에서 이러한 부분을 실현을 시켜보았고, 또 앞으로는 새로운 학교에 가서 전적대학교에 없는 이러한 전공 교과목 수강 그리고 실험실의 이용을 통해서 이러이러한 목표를 달성하고 싶다, 이런 식으로 서술을 했어요. 그래서 첫 번째 문장을 기준으로 서술을 해나갔는데, 제가 자소서를 쓸 때 가장 중요하게 여겼던 부분은 첫 번째 문장이에요. 어떠한 글이든 시선을 끌어야지 그 글에 흥미있게 다가갈 수 있잖아요. 그래서 첫 번째 문장을 약간 결단력 있게 표현하는 연습을 했습니다. 뭐 예를 들면 저는 한양대학교에서 뭐뭐하는 인재가 되고 싶습니다. 이런 식으로 결단력 있는 어투를 사용을 했고요. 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한 활동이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이러한 전공 교과목 수업에서 이러한 걸 학습했고 이러한 것을 통해 관심을 가지게 되었다. 이런 식으로 서술을 했습니다. 또 실험 수업을 통해 이러한 걸 구현해 보았고 어쩌고 저쩌고 하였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는데, 이때 비동일계 분들은 관련 활동을 한 게 아무것도 없을 수 있잖아요. 이럴 때는 제가 좀 추천드리는 방식은 조사를 통해 새롭게 알게 되었습니다. 내가 어쨌거나 논문을 찾아보거나 강의를 찾아보거나 이런 식으로 이러한 부분을 새로 알게 되었고, 이러한 필요성을 느꼈고, 어떠한 상황인 걸 접했고, 그래서 내가 이 학과에 가고 싶게 되었다 라는 식으로 서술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이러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이 편입학에 지원하게 되었다. 이런 식으로 서술을 했습니다. 사실 첫 번째 항목은 제가 생각하기에도 약간 아쉬움이 남은 상태로 제출을 했어요. 왜냐하면 다른 학생들에 비해서 내가 한 활동도 없고 또 지원 동기도 막 되게 특별한 것 같지 않아서 그 부분을 걱정을 했었거든요. 물론 학업적인 부분 말고 그 외적인 부분으로 한 걸 적으면 더 좋겠지만, 저는 제가 할 수 있는 한 전공 수업을 들었고 조사를 통해 알게 되었고, 그래서 이과에 그대로 가야 되겠지만 이 학과에는 이러한 과목이 있어서 가고 싶다, 뭐 이런 식으로 서술을 했습니다. 두 번째 항목이에요. 두 번째 항목에서는 전적대학교 전공과 지원 전공과의 유사성 혹은 지원 전공을 위해 노력한 경험을 기술하시오. 이 부분에서 비동일계 분들이 만약 어려움을 겪는다면 이 부분일 텐데요. 저처럼 한 활동이 없을 테니까 내가 직접 이 학과에 가기 위해서 이러한 전공 과목을 이러한 식으로 공부를 해봤고 이러한 논문 자료를 접해보게 되었는데 이러한 부분에 되게 관심이 생겼다. 이런 식으로 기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실제로 한 활동이 아무것도 없어서 이러한 교과목을 수강하면서 흥미를 내, 느끼게 되었고 또 이러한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이러한 걸 직접 구현을 해보았고 뭐 이런 식으로 기술을 했어요. 그리고 동일계인 분들은 자기가 한 대외 활동, 요런 것들, 동아리 활동, 논문, 논문 쓰기 프로젝트 뭐 이런 것들 한 게 있으면은 그런 거 적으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겠죠. 저는 하지만 한 게 없어서 이러한 것을 하고 싶은데 이것을 위한 기초 커리큘럼을 탄탄히 했다, 이런 식으로 서술을 했어요. 지금 요 문장도 마찬가지로 첫 문장에 요거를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천, 선두에 이렇게 선포를 하는 식으로 얘기를 하고 그 이후에 내가 어떻게 했는지 서술하는 식으로 했어요. 그리고 흥미를 느끼게 되었고 뭐 이걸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고 이를 위해서는 저는 융합전자공학부인데 이 학부의 학부과정 이수가 필수적이고 뭐 어떠한 목표를 이루고 싶다, 이런 식으로 서술을 하면 됩니다. 세 번째 항목이에요. 세 번째 항목은 본교 편입학 후 학업 그리고 졸업 후 진로 계획에 대해서 물어보고 있는데요. 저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첫 항목 편입 후 뭐뭐에 대해서 배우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결단력 있는 어투를 사용해서 시작을 했고, 저는 주로 이런 위주로 서술을 했어요. 이러이러한 교과목을 수강해서 이러한 과정을 익히고 싶습니다. 근데 이 과목이 되도록이면 전적대학교에 없는 전공이면 좋겠죠. 특히 이 학부에서는 이러한 걸 배워서 꼭 편입학하고 싶다, 이런 걸 어필하면 좋고, 또 이제 졸업 후에는 솔직히 조금 뻔하지만 뭐 학부 연구생을 하고 싶고 이 연구실에서 이러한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싶고 뭐 이런 식으로 서술을 하면 될 것 같고요. 자유롭게 서술을 해주면 돼요. 자기 진로와 연관시키면서. 또, 또 세 번째 항목에서는 자신의 장점에 대해서 어필을 하면서 이러한 걸 할 수 있다라는 거를 말을 하면 좋을 텐데요. 저는 뭐 요러요러한 끈기가 있고 이 끈기에 대해서 이유를 어, 어떠한 경험을 서술하는 거예요. 그냥 내가 끈기 있다고 하면은 내가 끈기 있는지 알 방법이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학교 수, 전공 수업 시간에 진행한 어떠한 팀 프로젝트에서 어떠한 경험이 있었는데 이러한 어려움을 겪었고 결국에 어떠어떠한 노력 과정을 통해서 결과물을 얻어낼 수 있었다. 이런 식으로 서술을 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최종적인 내 목표, 회로 설계 기술의 발전에 이바지하고 싶습니다. 이런 식으로 마무리를 했어요. 제 자소서가 다른 전공에 지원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쓰는 형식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 자소서를 갖고 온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쓰시는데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소소한 꿀팁을 드리자면 해당 학과의 선배님들한테 이 학과 전공은 뭘 배우고 어떠한 부분이 조금 필요한 것 같다, 이러한 부분들에 대한 조언을 받는 것도 좋고 자소서를 좀 첨삭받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중요한 것은 최대한 많은 사람들한테 내 자소서를 노출시켜 줌으로써 내가 어떠한 부분이 부족한지에 대해서 피드백을 받는 게 중요한데, 이게 많은 사람이 보면 볼수록 개선점이 보이고 그 부분에 대해서 메꿔지면서 나만의 자소서가 완성이 되는 것 같아요. 그냥 누구든 상관없어요. 대신에 조금 더 전공 지식을 갖추고 있으신 분이라면 더 좋겠죠? 저는 그래서 실제로 그 학과를 졸업하신 선배님들한테 자소서 첨삭을 요청했어요. 결론적으로 최대한 많은 사람들에게 내 자소서를 보여주자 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피드백을 반영해서 계속 수정해 나가는 자소서가 좋은 거예요. 처음부터 완벽하게 쓰는 것은 힘들어요. 그리고 제가 추가적으로 자소서 썼을 때 대략적인 개요를 적어놨었거든요. 그 부분을 제가 찾아놨는데 어디다 놓는지 기억이 안 나서 제가 추후에 더보기란에다가 그 개요 올려놓을게요. 제가 추가로 올려드리는 자료는 제 유튜브 채널 커뮤니티에다가 공지를 할게요. 그리고 앞으로 원하는 컨텐츠 있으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많이 반영된 의견부터 영상 촬영해서 제작할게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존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자소서도 써야 되고 공부도 해야 되고 날도 덥고 하시겠지만 이제 육 개월 남았습니다. 조금만 화이팅 하세요.